네, 안녕하세요. In-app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. App Store 관련된 거고요. 어, Xcode들을 넘어가셔서 이 In-App Purchase를 꼭 넣으셔야 돼요. 이거 안 넣으시면은 in-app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안 넣었으면 나중에 앱 심사에서 reject 당합니다. 지금 화면은 비소모품 후원받기 내용 부분을 등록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나올 거예요. 제품 아이디는 절대로 다른 프로젝트랑 겹치시면 안 됩니다. App Store 현지화를 안 하시면요, 나중에 metadata 누락이라고 나오게 됩니다. 꼭 잊지 않고 작성하시기 바랍니다. 이미지 등록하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은 뭐 사이즈가 있다고 하는데 그냥 스크린샷의 그 부분, 광고나 후원되는 부분을 어, 박스 처리해서 넣었어요. 혹시 보기 애매하게 돼 있는 유아이면은 심사용으로 설명하신 난에다 설명하셔도 상관없고, 저장하신 다음에 내용을 보시면은 제출 준비 완료됐습니다 나올 거예요.